안녕하십니까, 다다입니다. 저번에 만들었던 어, 레고 저금통, 평범한 저금통을 만드는 방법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필요한 거는 자, 이런 판입니다. 어, 저금통을 더 넓게 만들고 싶으신 분은 이것보다 넓은 판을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. 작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어, 여러가지로 모양을 변경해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. 먼저 필요한 건 밑으로 내려가는 경사로를 가진 블럭입니다. 이 블럭 밑에 이런 이 곱하기 사 블럭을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일 곱하기 사 블럭 끼워주고요. 아니, 이런 이 정도? 이 정도 되게 끼워주신 다음에 이런 일 곱하기 사 한 칸, 한 낮은 블럭 있잖아요. 그 블럭을 끼워주시고 그 위에 이 매끈한 블럭 이렇게 끼워주셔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런 블럭, 이 판 블럭 있잖아요. 이 판 블럭 여기 한 칸 남기고요. 여기 한 칸은 다른 블럭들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남기고, 음, 가운데쯤에 세 개, 세 칸, 세 칸 남기고, 여기 세 칸, 여기 세 칸 남기고, 여기 뒤에 한 칸 남기고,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. 그런 다음에 그 옆은, 어, 이런 식으로 이런 매끈한 블럭으로 다 채워줄 거예요. 매끈한 블럭으로 다 채워주겠습니다. 어, 여기는 하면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어, 이거 아니었나? 잠시만요. 아하. 이게, 아, 잠깐만요. 이거를, 네, 이런 식으로 매끈한 블럭을 끼워주시고요. 그 밑에다가 또 매끈한 블럭, 이 곱하기 사 낮은 블럭으로 끼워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한 칸씩 남기고 다 채워줬죠? 그런 다음에, 음, 이거 건물을, 아니, 건물 옆 벽을 채워줄 거예요. 일단 여기 옆에는 이런 사 곱하기 일 블럭으로 채워주세요. 자, 이런 식으로요. 채워줬으면 그 위엔, 자, 이 일 곱하기 팔 블럭을 팔 블럭으로 채워주세요. 어, 이런 식으로 채워주셔야 돼요. 그 위에 또 일 곱하기 사짜리 블럭으로 채워주세요. 이러면 이렇게 벽면이 나오겠죠?
그리고 그 위에 일 곱하기 팔짜리 블럭을 끼워주세요. 또 옆에도 똑같이 해줄게요. 아이쿠야. 맨 밑에는, 어, 이런 블럭도 상관없어요. 일단 길이만 맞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, 어, 옆에 세운 그 레고랑 똑같은 길이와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양 옆 벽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부분은, 음, 이 긴 일 곱하기 십 블럭으로 뒤에를 이렇게 채워주시고요. 음, 그리고 일 곱하기 삼짜리를 블럭으로, 아, 그래, 부러졌네요. 일 곱하기 삼짜리로 끼워주세요. 그리고, 음, 이게 아닌데. 잠시만요. 아, 제가 실수를 했네요. 이게 아니라 이거를 먼저 끼워주셔야 해요. 이제 일 곱하기 팔짜리 블럭 끼워주시고 그 옆에 일 곱하기 이짜리를 끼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일 곱하기 십이 되겠죠? 헷갈린다. 조금씩 헷갈리네요. 이렇게 일 곱하기 삼짜리는 두 개는 이, 이 위에 올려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, 어, 이 납작한 블럭, 일 곱하기 사짜리 납작한 블럭과 일 곱하기 사짜리 매끈한 블럭과 납, 납작한 블럭, 이런 블럭들을 합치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그 밑에 딱 이렇게 꽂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일 곱하기 십짜리를 그 위에다가 꽂아주시면 이런 긴 구멍이 생겨요. 이게 동전을 넣을 곳이에요. 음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뚜껑을 만들 거예요. 뚜껑을 만들 건데 뚜껑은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뒤쪽에는 이 블럭이 필요해요. 이 판 블럭이 필요해요. 이게 대충 밑에, 맨 밑에 판이랑 맞추셔서 판을 끼워주셔도 되고요. 또 이렇게 블럭을 한 만큼만 끼워주셔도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일 곱하기 십짜리 블럭 끼워주시고, 그리고 이거는 이 곱하기 육짜리 블럭과 이 곱하기 팔짜리 블럭이랑 이 곱하기 사짜리 블럭을 합쳐서 이렇게 만드는 거를 붙여줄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저금통의 본체를 만들었어요. 이제 바로 이걸 만들어야 해요.
바로 이걸 만들어야 해요. 이제 이 중요한 이 블럭을 만들 거예요. 자, 그 중요한 블럭을 만들려면 이 일 곱하기 사짜리 블럭이 필요해요. 맨 밑에는 일 곱하기 사짜리 블럭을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그 위에 자, 요런 블럭이 있어요. 손잡이 같은 블럭으로, 블럭으로 맨 끝에와 가운데, 이런 식으로 가운데, 그리고 또 맨 끝에 끼워주셔서 손잡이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, 이 손잡이를 끼웠는데 사이사이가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. 그러면 이 한 칸짜리 블럭으로 이런 식으로 끼워주세요. 아이쿠야. 이런 식으로 끼워주셨으면 납작한 블럭 일 곱하기 사짜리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끼워주세요. 아이쿠야, 진짜 안 빠진다 이거. 음, 헷갈린다 또. 또 헷갈린다. 제가 가끔 헷갈려서 어, 이게 이거였는데 일단 이걸 끼워줄게요. 뭐 아닌데? 뭐지? 뭐였지? 잠시만요. 아하, 이게 이런 넓적한 블럭을 또 끼워주셔야 돼요. 이만큼 끼워주시고 이 곱하기 일짜리 이 블럭, 납작한 블럭을 끼워주시고 위에 일 곱하기 사짜리 블럭이랑 일 곱하기 사짜리 납작한 블럭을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이 위에 이렇게 껴주셔야 된대요. 아, 이렇게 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딱 맞게 돼요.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그, 그 밑에가 중요해요. 밑에가 중요한데, 자, 보시면 이거 있죠? 이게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 이 곱하기 사짜리 블럭 위에다가 이 곱하기 일짜리 블럭을 껴주시고, 그리고 이거는 이 곱하기 육짜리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곱하기 육짜리 블럭 껴주시고, 이 곱하기 일짜리 여기 끼워주시고, 이 곱하기 일짜리 여기 가운데 끼워주시고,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고요. 여기도 똑같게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똑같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자, 한 칸 납작한 블럭 일 곱하기 사짜리 위에다가 어, 납작하고 매끈한 블럭 이 곱하기 사짜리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, 자, 요, 이런 사 곱하기 팔짜리 블럭에다가 이런 거, 테두리 빼고 다 해서 매끈한 블럭 해갖고, 여기는 이 부착한 블럭은 여기에, 이 블럭은 여기에, 이 블럭은 여기에 딱 맞게 이런 식으로 해주고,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쓰면 얘가 요런, 요런 방향으로 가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끼워주시면, 어, 이거를 잘 끼워주시면 저금통이 완성된다네요. 아, 들어가라. 이게 잘 안 끼워져서. 어쨌든 저금통 완성입니다. 아, 이게 빨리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끼워지는 관계로 그냥, 오, 끼워졌습니다. 끼워졌습니다. 끼워졌으면, 자, 일 곱하기 십짜리 블럭으로 여기를 딱 막아주시면 저금통이 완성됩니다. 끝!